안녕하세요 여러분, 샤론입니다. 2.6.6 패치를 통해 리뉴얼된 크림슨 선장의 장식 세트를 활용한 크림슨 다발악사 세팅 가이드 및 대균열 플레이 영상을 정리해서 공유했는데요. 그 두 번째 주인공은 짜잔! 바로 샤로니TV의 개국공신 야만용사입니다. 요즘 핫한 크림슨 황야야만을 준비해보았어요. 황야야만의 경우 공격속도 구간에 따라 소용돌이 공격 시 나오는 먼지 돌풍 회오리 발생 개수가 다른데요. 첫 번째, 카나이암의 용광로를 사용할 경우 목표 플레임은 5플레임이며 5플레임을 달성하기 위한 조건은 표와 같습니다. 두 번째, 카나이암의 울려 퍼지는 분노를 사용하는 경우 추정자로 요술이만 챙겨도 5플레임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용광로 사용 시 거의 불가능한 4플레임을 달성하기 위해서는요, 무기 공속을 공속값과 상관없이 무기 양쪽에 마법 부여하는 것. 두 번째는 방어구 두 부위에 공속 챙기기. 세 번째, 신속의 곡곡 사용하기. 이 세 가지 중 한 가지만 달성하면 됩니다. 이외에 마의 5공속 구간이 있는데요. 3.33 공속 구간과 같이 소용돌이 공속 구간과 먼지 돌풍 회오리의 공속 구간이 같이 바뀌는 구간입니다. 5공속 구간을 달성하기 위한 조건은 표와 같습니다. 자신의 아이템에 맞춰 세팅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저는 5공속 구간을 맞추기 위해 무기공속 7%, 신속의 곡곡, 방어구 한 부위 및 요술이를 사용했습니다. 투구와 장화에는 주 공격 스킬인 소용돌이로 주는 피해를 마법 부여합니다. 속성 스킬은 물리 피해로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가능하면 두 부위 정도는 광역 피해를 마법 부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황야의 진노 및 크림슨 선장의 장식 세트 외 광전사의 진노가 모든 룬의 효과를 발휘하는 모르틱의 팔보호구, 소용돌이 피해를 증가시켜주는 해골가락지, 자원을 소모하는 공격이 적중할 때마다 기술 하나의 남은 재사용 대기 시간이 1초 감소하는 황도궁의 흑요석 반지를 착용해줍니다. 크림슨 선장의 장식 세트는 허리띠는 고정이고 바지 또는 장화 중 한 개를 착용해줍니다. 목걸이는 수정탑 효과 지속시간이 무려 2배 증가하는 시간의 향치 또는 지옥불 목걸이를 착용해줍니다. 무기는 불카토스의 서약을 착용해줍니다. 카나이함 중 무기에는 정예에게 주는 피해를 증가시키는 용광로 또는 적 처치 시 공격속도 및 이동속도를 증가시켜주는 울려 퍼지는 분노를 넣어줍니다. 방어구에는 소용돌이를 시전하는 동안 공격력 25% 증가 및 받는 피해를 25% 감소시켜주는 집중의 어깨걸이를 넣어줍니다. 장신구에는 모두가 잘 알고 계시는 왕실권위의 반지를 넣어줍니다. 전설보석은 자원을 소모해 집중기술 시전 시 1.5초 동안 공격력과 방어도가 증가하는 태극, 보스를 죽이기 위한 고통받는 자의 파멸을 착용합니다. 나머지 한 개는 적중 시마다 공격속도, 회피 확률이 증가하고 재사용 대기 시간을 감소시켜주는 신속의 곡옥과 극대화 피해를 주면 공격 속도가 증가하는 충동제 또는 대표적인 공격형 보석, 갇힌 자의 파멸 위 3개 중 1개를 선택합니다. 다음은 스킬 세팅입니다. 마우스 왼쪽 클릭은 전투 경로입니다. 유혈사태룬을 선택합니다. 마우스 오른쪽 클릭은 주 공격 기술인 소용돌이입니다. 극대화 피해를 주면 최대 생명력이 1%가 회복되는 피 훔치기 룬을 선택합니다. 1번 스킬은 광전사의 진노입니다. 모르틱의 팔 보호구 효과로 모든 룬에 효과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아무 룬이나 선택해도 돼요. 2번 스킬은 고통감내입니다. 지속시간이 7초로 증가하는 무쇠살깐 룬을 선택합니다. 3번 스킬은 전장의 함성입니다. 으악! 회피 확률이 30% 증가하는 역전용사의 경고 또는 모든 원소 저항이 20% 증가하는 면책룬을 선택합니다.
4번 스킬은 위협의 외침입니다. 적들의 주의를 끄는 도발룬을 선택합니다. 마지막으로 지속기술입니다. 분노가 거의 가득 찼을 때 공격력이 25% 증가하는 격노한 광전사입니다. 두 번째는 12m 안에 적이 3마리 이상 있으면 공격력이 20% 증가하는 싸움꾼입니다. 세 번째는 생명력이 30% 미만인 적을 공격할 때 공격력이 40% 증가하는 무자비입니다. 네 번째는 광전사의 진노의 재사용 대기 시간을 30초 감소시켜주는 불카토스의 은총입니다. 그 외에 적을 처치하거나 처치하는 데 도움을 주면 8초 동안 힘이 1% 증가하는 광란을 사용해도 됩니다. 지금까지 장비 세팅, 카나히암 세팅, 전술 보정 및 스킬 세팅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영상 보시고 세팅 준비하시는 데는 문제 없을 거예요. 다음은 대균열 플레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꾹, 구독 꾹 눌러주세요. 찬바람에 감기 조심하세요. 언제나 감사합니다. 안녕!